I know it's coincidental, but I'm getting kinda mental. 'Cause every time I'm busy, yeah, your mood goes stay yourself. When I try to reassemble, and you're not feeling level, but I can't be the only one that's helping you out. I didn't apply to sacrifice all of myself to you. Oh, and all of my time was wasted trying to be there to get you through. Oh, I'm working the night shift, spending all of my time helping you mind shift while I'm losing mine. Working the night shift, think I'm going blind. 'Cause every time you're crying, I can't see right. Clocking in till I'm all worked out. I got a psychic now, yeah, with a therapy lounge. Give you attention like I'm paying my rent, and when the last one sent, got a brand new haircut. Try to give you the benefit, give you all of my credit, but I think we come to the end of it. You've been maxing it out. I don't have much to give. Oh, I'm working the night shift, spending all of my time helping you mind shift while I'm losing mine. Working the night shift, think I'm going blind. 'Cause every time you're crying, I can't see right.
감히 내게 대적하고 못할 것 같나?
삼 렙, 삼 렙, 삼 렙, 제발 삼 렙. 오케이.
개빡치지.
일단은 피오라랑 다리우스가 이 렙이었는데 삼 스택인 상황이었고 평 W를 맞추면 제가 오 스택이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평 W를 플래시를 이용해서 치려고 했지만 피오라가 응수를 썼어. 거기까지 예상을 했어가지고 응수 쓸 거를 예상해서 응수를 피하고 유체화를 키고 이제 다시 따라가서 오 스택 쌓고 이렇게 싸우면 이제 다리우스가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었고, 여기서 중요했던 게 제가 Q스킬에 있었는데 Q스킬을 일부러 안 썼어요. 왜냐면은 Q스킬을 쓰면은 상대 피오라가 플래시로 반응할 게 너무 뻔해서 다리우스는 먼저 선플을 썼잖아. 그래서 플래시로 Q스킬을 피하고 피오라가 평타를 한 대 때리면 다리우스는 이제 Q스킬을 돌리는 그 시간 동안 평타나 뭐 아무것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Q스킬을 썼으면 안 됐어요. 그래서 돌아오는 W cool time 계속 확인해서 W 돌자마자 바로 W로 마무리. 그래서 Q스킬을 썼으면 졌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야 저거. 아, 근데 모델 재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매잘 가야 되나?
전장의 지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한판 뛰어볼까?
저거 찌롱.
퍼스트 블러드.
아!
자발에 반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냅다 궁 찍어버리면 웬만하면 죽습니다. 그냥 찍어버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 맞았고 잡았죠? 무조건 잡는 거지. 선고를 딱 맞는 그 타이밍, 그러니까 유체화를 빠르게 먼저 쓴 다음에 이 스킬을 쓰는 게 아니에요. 이 스킬을 쓰는 게 아니라 더블유를 써야 돼요. 베인한테 선고가 있잖아. 더블유를 써서 슬로우를 건 다음에 유체화를 활성화시킨 이후, 이후니까 이제 이속으로 접근을 해서 이 스킬을 끄는 거지. 왜냐면 그때는 이제 선고가 없으니까. 뭐 이 새끼야, 뭐 개같년아. 어딜. 어 뭐야 이거. 아니 쓰레쉬까지 왔네. 다 왔네. 아니 뭐야?
전장의 지배자.
죽여요! <laughs> Nice. Nice nice. 죽여! <laughs> 더블 킬! 어디 사람 사는 곳에 새가 날아 들어와가지고 새끼 말이야. 아주 그냥 찍어버려야 돼.
So much for visiting us today.
눈을 공격해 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돼 안돼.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잡아야 돼.
적을 처치.
야 잭스 뭐 씨. 야 잭스 이거 뭐냐 진짜? 개멋있는데? 히어로의 등장 리얼. 벽 있잖아 벽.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다리우스! Quadra kill은 개 간년아! 좀 빠져 너 좀! 낄끼 빠빠해! 엥? 뭐로 뭐로 먹은 거야? 고연포지? 트페. 트페가 고연포인데 와, 사거리가 저기까지 돼? 와, 오공이 딱 스마를 썼는데 골카가 막타를 먹었어.